네, 안녕하세요. 빅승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돌아왔는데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어 솔직히 피드백은 플레하지 않잖아요. 뭐 그만한 그런 분들이 하지. 근데 오늘은 어 브론즈의 딜러, 네, 브론즈 딜러의 피드백을 한번 플레가 해보려고 합니다. 플레가 솔직히 음, 브론즈를 피드백한다? 그러진 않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한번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맵은 아누비스고요. 닉네임 고유한 표창. 어, 역시 닉네임답게 겐지를 하시는 시, 참가자분. 일단은 사연이 분명 나는 빅송보다 잘하는데 왜 브론즈인지 모르겠다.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혼자 가는 암살자 겐지의 모습을 하려는 것 같은데, 그죠? 맥크리 물어줘야죠? 그쵸? 음, 오케이. 맥크리 잘 잡아줬죠? 이제 이 층 하나. 어, 일단은 초반에 뭐 나쁘진 않아요. 뭐 아나 튕겨내기 시도해주는 것도 괜찮고, 표창임 자체도 어 좋아. 정크랫 더 부셔주고, 저라면 정크랫 볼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살아? 아, 그치, 이건 못 살지. 어, 일단은 뭐 겐지도 나쁘진 않았어. 어. 물어야 할 거, 그러니까 혼자 있는 피 이백이나 이백오십짜리 잘 물어줬고요. 어, 물어줘야지 않아? 힐 내고 가야 해요. 오, 튕겨내기 좋았어. 오, 괜찮은데? 지금까지만 봐선 브론즈 아니야. 최소 실버에서 골드야 진짜. 지금 하는 플레이만 봐도. 어. 일단 나는 플레 수준, 플레나 골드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사람이지. 저 그래서 플레나 골드에 맞는 그런 컨텐츠, 아니, 피드백을 제가 또 망치 쓰려는 거, 어, 용검! 어어어! 어? 아, 아쉽게도 이거. 방금, 근데 봐봐. 방금 플레이가 좋았던 게 뭔지 알아? 보통 용검이 키면은 이게 질풍을 먼저 긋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분은 용검 있어도 질풍 먼저 긋지 않고 모이라의 소멸 확인했어. 어. 저기서 질풍 잘못 그었으면 이제 또 그럴 좀 그럴 수 있었거든요. 자, 일단은 오! 한 번에 좋아요. 아, 근데 방금 거 살짝 아쉬웠다. 사실 난 약간 프로 물필러를 보는데 약간 방금 거 살짝 아쉬웠어. 아나가 수면 있는 거 확인하지 않았음에도 대놓고 앞질풍 쓰는 거. 이거 저도 되게 많이 한 실수거든요. 이러면은 이게 실제로 좀 더 제대로 된 한타였잖아? 그럼 이거 죽었을 수도 있어요. 이거 뭔 상황이야? 한타가 안 끝나요, 한타가. 야, 이거 언제 막을 거야? 진짜 저는 끝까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피드백은 처음 해가지고 용검 또 찍혔어. 아, 이거 약간 아쉬웠다. 자, 일단은 지금 시간 많죠? 시간 삼 분씩이나 했어. 근데 지금 힐러들, 지금 힐러들 어디, 어디냐? 여기 힐러 모이라, 모이라 말고 없지. 지금 겐지가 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겐지가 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여기서 굳이 용검을 켠 거. 그냥 이거 팀원들한테 한 턴 물리고 그냥 가자고 하면은 다음 턴에 그냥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굳이 용검을 써가지고 뇌절을 한 거. 솔직히 이건 좀 아쉬운 파-, 판단이었어요. 오케이, 다시. 아, 폭탄! 이거 폭탄 어떻게 할 건가요? 아, 정크를 자르겠다. 나쁘지 않은 판단이긴 해요. 아이, 아, 잠깐. 아, 잠깐만, 뭐야. 아, 잠깐만. 방금 디바 뭐였냐? 야, 디바 안 움직이고 있어, 지금. 포탑이야, 디바 포탑. 천천히. 겐지 물어주고. 카펑. 어, 여기서 용검? 이거, 이거 잘하면, 아, 이거 둠피를 굳이! 이거 용검 판단. 자, 용검 찾죠? 용검 썼지. 아나 루시오. 솔직히 힐, 힐러들 자를 수 있는 거 많잖아. 힐러 두 명 이것만 해도 하는 거예요. 근데 굳이 여기에서 둠피를, 아무래도 둠피는 생존기가 많은 영웅이니까 그냥 들어갈 확률이 커. 바로 앞이잖아. 근데 나였다면은 둠피 먼저 말고 힐러 먼저 보는 판단을 했을 것 같아요. 어, 결국에 용검을 하고 끝나잖아. 이거 일단 겐지의 본무는 힐러나 지금 뒤에 혼자 있는 딜러 그런 거 잘라주는 게 맞죠. 살짝 포커싱 하다가 이제 뒤에 누가 남겨지나 이제 관찰하는 거죠. 아, 이제 들켰어. 이제 들켰으니까 빼줘야 해요. 빨리 빼줘야 하거든요. 아! 이거 살짝 아쉬웠다. 들키는 순간 바로 빼야 해. 왜냐? 지금 힐 못 받잖아. 바로 들키는 순간 지금 봐봐. 적진으로 뛸 게 아니고 들켰죠? 들키는 순간 그러니까 이제 일로 갈 게 아니에요. 왜냐? 여기 겐지 공격할 수 있는 얘들 많아요. 아나 아까 수, 수면 안 빠졌죠? 수면이랑 씨면 안 빠진 건지도 모르는 아나. 그리고 이미 겐지를 인지한 거, 그리고 우클릭 쓰면 엄청 아픈. 그러니까 나라면 여기 이쪽이 아니고 일로 빠졌을 것 같아. 일로 빠졌으면은 충분히 나 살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 일단은 팀원들 잘 막아내긴 했는데, 자, 저거 그래요. 저거 정리해줘야죠. 저, 아, 잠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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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노! 어, 그래, 괜찮아. 나 이거 죽었으면은 뭐라 할 뻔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방금 이건 뭐라 해야 한다. 자, 솔직히, 자, 여기 빠져주는 것까지는 좋아서, 빠져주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문제가 뭔지 알아?
여기 굳이 이렇게 라인이나 이런데, 이런데 가면 안 돼요. 저 겐지는 충격력이 없으면요 금방 녹아. 진짜 금방 녹아. 어, 겐지 충격력이 말고는 자신을 보호할 수단이 없으니까 충격력이 없으면 금방 녹거든요. 근데 어 우리 우리 해머든 형님 그 라인하르트 있는 데서 굳이 맞아준다? 솔직히 조금 아쉬운 판단이 맞죠, 그쵸? 이게 위에 가서 조금씩 포커싱 어그로, 포커싱 어그로 괜찮거든요. 어떻게 중요해, 포커싱으로 어그로 끄는 것도. 이제 뒤에 노란데, 아, 포탑, 포탑. 이런 빼라, 이런 빼라요. 아, 이거 약간 위치 확인을 하고 들어갔어야 했어. 자, 여기 살짝 확인하고 들어가줘도 됐거든요. 그리고 겐지가 굳이 저렇게 많은 데 갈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브론즈, 브론즈 솔직히 어쩔 수가 없어. 그건 이해해주자 우리가. 자, 이제 여기서 들어가는 상황이잖아. 한번 확인하고 들어가야 했어. 애들이 거기 얼마나 있는지. 다시 리스폰해서 아나 물어줘야죠. 오케이, 아나 물어줘야죠. 계속 물어줘야죠. 나이스! 이런, 이런 것도 어떤 거 처리할지는 또 잘해. 뭘, 겐지가 지금 뭘 해야 하는지는 파악은 하고 있어. 내가 뭘 먼저 봐야 하나. 오, 뭐야! 오! 야, 방금 이거 좋았다. 튕겨내기 좋았거든요. 이거 목표, 그래. 봐봐. 왼쪽 오른쪽으로 봐요. 자, 튕겨내기 썼죠? 에임 좋아. 야! 나 이게 실버라고 생각을 안 해, 진짜. 진심.
와우.
진짜 내 경험상 골드에서도 이분처럼 플레이하는 사람 많거든요. 이분처럼 플레이하는 사람, 이분보다 조금 잘하면 조금 잘하지 수준 비슷해. 아, 이거 빠, 바로 빠져야죠, 그쵸? 자, 심해, 심해 봐주면 좋죠? 바로 실파, 오케이, 나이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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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바티, 바티. 불스 빨리 깨고, 불스 빨리 깨고. 아야, 바티가, 오케이, 나이스. 바티 저거 정리해, 바티 정리, 정리해. 저거 정리, 정, 저거 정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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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정리, 오케이, 나이스. 진짜 개 잘하는데? 진짜 농담 안 하고 나보다 잘해. 나보다 잘해. 에, 좀만 더, 좀만 더, 이거 힐 받아야 하는데. 아, 죽어버리고 뚫렸어요. 와, 진짜 여러분, 겐지 못하고 있는 거 없다 생각하거든, 진짜. 겐지가 전체적으로 일 인분을 하면 했지 마이너스를 하고 있진 않아. 근데, 근데 바로 앞에 있는데 모이라가 힐가루를 안 뿌려줘, 진짜.
이렇게 해서 이기게 됩니다. 아니, 내가 보기에 이분 진짜 브론즈 같지가 않아. 진짜 브론즈 치고 잘해. 진짜 나보다 잘한다고 해도 과언 아니거든. 나보다 판단력이 좋고 웬만한 내 구간대 애들보다도 비빌만 해 진짜. 근데 약간 팀원, 팀운이라고 해야 하나? 진짜 그런 거, 이, 이분은 진짜 그런 걸 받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플랫까지 와 라는 컨텐츠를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자, 일단은 이분 이렇게만 하면은 골드, 골드나 뭐 골드 후반 그 정도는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약간 앞질풍이나 아니면은 상대 어디인지 확인하고 그런 것만 확인해주면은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진짜 표창 에임 뭐 그런 거 다 좋아요. 진짜 농담 안 하고. 이번에 새롭게 한 컨텐츠 플랫까지는 와 컨텐츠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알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모두 바이.